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아멘. 말씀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제자들에게 친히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둬라. 너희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 그러면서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왜냐? 두 주인을 한 사람을 중하게 섬기려 보다 보면 한 사람 주인은 소홀하게 여기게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은 한 주인만 섬긴다. 하시고는 하는 말이 너희 마음에 눈이 밝으면 너희의 몸도 밝을 것이다. 눈이 어두우면 너희 눈도 어두울 것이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하늘의 하나님과 세상에 있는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예, 이미 주님은 우리에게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는 말의 의미가 뭔지를 알려주셨어요. 답을 주셨어요, 주님이. 근데 우리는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게 무엇인지 이해를 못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의 눈이 밝아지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명심하고 우리가 자기를 발견하고 깨달아야 될 것은 내가 사랑하고 내가 귀하게 여기고 내 목숨을 잃어버려도 빼앗기지 않기를 원하는 보물이 내게 있느냐는 것입니다. 내 보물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내 목숨을 바쳐서 지키는 것이요. 내 모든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지켜내고 보호하는 것이요. 그 보물이 여러분들은 무엇입니까?
자녀입니까? 아니면 강아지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모든 명예와 권세와 또는 황금이라고 하는 재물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하는 그 사랑과 그가 말씀하는 진리의 말씀이 내 보물입니까? 내 목숨을 버리고 지켜야 될 보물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확증하셔야만 이 말씀의 의미를 압니다. 너희 눈이 밝으면 온몸이 밝을 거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네 영적 눈이 밝으면 이 말이잖아요. 마음의 눈이란 말은 심령을 말하는 거예요. 영적인 걸 말하는 거예요. 그 마음의 눈이 밝으면 신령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마음의 눈이 어두우면 세상 것밖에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는 하시면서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듯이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과 영광과 네가 사랑하는 거 하나하고 하나님하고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 말이지. 왜? 세상 일을 사랑하고 세상 일을 내 보물처럼 여기면 그들의 말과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나는 하나님을 등지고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해져 버리면 이 세상의 일들을 또한 조금 버리거나 소홀히 한다는 말이 아니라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 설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할 때에 하늘에 쌓아두는 보물이 이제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은 그럽니다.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니까 황금이나 돈이나 헌금이나 수고나 봉사나 이런 것들을 하늘에 쌓아두어야 거기에 천국에 자기가 있을 집을 짓게 되고 거기에 면류관을 얻게 되고 거기에 모든 이런 영광을 받게 된다고 자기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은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모든 세상의 재물을 하나님에게 드려지는 거라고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혹여 저는 그 전에 보았어요. 근데 아니에요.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사랑할 수 없다고 말씀한 것처럼 오직 여러분들의 보물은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여야 하고, 그리고 그분이 하신 말씀이요. 보물을 쌓아두란 말은 주님의 말씀을 은혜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모든 보화를 믿음으로 그 일을 행하는 사람들, 순종하는 사람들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이. 그래서 네 마음에 있는 곳에 네 눈도 있는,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눈도 있는 거예요. 네가 사랑하는 자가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보물이면 하늘에 계시면 내 마음은 하늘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지 썩어질 세상 것에 대하여 사로잡혀서 끌려다니는 우매한 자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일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고 부자 되지 말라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 않는다는 말을 하고 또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예물이나 감사나 이거를 드리지 말라고 하나님의 일들을 위하여 수고하고 봉사하지 말라고 이런 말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보물이 하늘에 있는 사람들은 그의 이 세상에 하는 모든 일들이 전부 하나님께 드려지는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섬기고 봉사하고 예물을 드리고 감사와 선교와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게 하늘에 보물 쌓아두려고 합니까? 보물이 그곳에 있고 그 내게 그 말씀을 하시니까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지요. 내 힘으로 하나님께 뭐를 드려서 하늘에 뭘 쌓아놓는 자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말하고 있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셔야 됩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사람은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훔쳐가지도 못한다고 하신 것은 오늘 하나님의 신령한 영적인 일을 하는 것은 세상의 어떤 것들도 뺏어가거나 잃어버릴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신령한 것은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의 삶은 도적 맞지 않고 세상에 없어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왜? 그 일은 하늘에 쌓아두는 거니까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여러분들 모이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랑과 은혜를 전해주시기를 바라고 그 일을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서 가장 두려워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다 보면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계십니다. 근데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들을 향하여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제일 첫 번째 기도한 그 기도가 무엇인지 압니까? 주님이 십자가에서 그 군인들에 의하여 손발을 못을 박히고 매달렸을 때 제일 첫 번째 하신 기도가 뭔지 아시냐고요. 주님이 못을 박혀서 매달렸어요. 못을 박히기 전에 주님의 옷을 다 벗겼어요. 그 속옷을 벗기니까 속옷은 세마포로 만들어진 옷이었어요.
붉은 옷을 그 사람들이 입히던 붉은 옷을 벗기고 나니까 속에 세마포로 아주 고급스러운 옷이 그 속에 있으니까 그것도 벗겼어요. 그리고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그리고는 그 십자가를 세워놓고는 그 로마의 그 병사들이 그 주님의 벗겨놨던 세마포를, 그 값진 고급스러운 그 세마포를 서로 가지려고 제비를 뽑고 있었어요. 주님은 십자가에 매달려서 그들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 자기를 못 박는 자들을 향하여 주님은 원망하지 않았어요. 자기를 때리는 자들을 향하여 불평하지 않았어요. 자기 옷을 벗기는 사람을 향하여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는 매달려 그 죽음의 고통이 시작되는 6시간의 그 시작이 시작되는 그 시간에 주님은 그들을 향해서 자기 옷을 지금 그 밑에서 내가 가질게 네가 가질게 가질 사람이 많으니까 서로 제비 뽑는 그들을 보고 주님이 제일 먼저 기도하신 기도가 십자가상에서 주님이 피 흘리면서 기도한 기도가 아버지, 아버지, 저들이 지금 하고 있는 저 일들을 저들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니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제일 먼저 했던 기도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생명을 노래하고 진리와 성령을 가지고 살면서 아직도 예수님의 옷자락을 제비 뽑고 자기 걸로 차지하려고 하는 삶이, 생활이 오늘 우리 교회의 생활 속에서 자기한테 벌어지고 있지 않는가 생각하지. 하나님에 대한 영광, 하나님에 대한 은사, 하나님에 대한 능력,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자기의 유익을 삼으려고 하는, 자기 인생의 이익을 삼으려고 하는 악한 자가, 슬픈 자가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있는 신앙의 생활은 하고 있지 않은지 볼 수 있어요. 아버지, 아버지, 저들이 하는지를, 저들이 지금 뭔 짓을 하고 있는지 저걸 몰라요. 나를 못 박아 죽이는 그 죄, 자기가 지금 죽어가고 저주를 받아야 있는 그 죄에 대하여 자기 죄악을 깨닫고 회개하지 못하고 나를 보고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와 네 자녀를 위해서 울라고 하셨던 그 말씀조차도 알아듣지 못하는 저들이, 저 우매한 자들을 아버지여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셨던 그들을 위한 기도가 오늘날 내게 하신 기도는 아닌지, 나를 향해서 하시는 기도는 아닌지, 나를 위해서 아버지께 기도하시는 주님의 기도는 아닌지 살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주님 앞에 살면서 여러분들의 보물이 세상이고 가족이고 가정입니까? 아주 귀한 겁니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로 보물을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말씀이 내 모든 것을 내 생명까지 드릴 수 있는 보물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잖아요. 예수는 내 생명, 예수는 내 심장, 예수는 내 사랑, 예수님은 나의 능력, 예수님은 나의 기쁨, 이렇게 하고 예수님은 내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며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주님에게 벗겨버린 그 세마포를 서로 차지하려고 제비 뽑는 그런 사람이고 그게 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를 향하여 주님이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 소리를 여러분들 속에서 듣기를 바랍니다. 그리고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사람이 되시. 그래서 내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에, 내 심정은 언제나 주님이 앉은 보좌에, 내 모든 것을 그곳을 보게 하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심이 우리의 심령에 주장되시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우리가 얼만큼 기도하는 것, 얼만큼 말씀에 창념하는 것, 얼만큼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소망하는 것 주님도 아십니다. 나도 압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자신에게 사로잡힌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을 따라가는, 동행하는 신앙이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주님은 저기 가 계시는데 나는 여기 앉아가지고 떡을 먹기 바쁘고 가락지 가지고 옷을 입고 일락을 사랑하기에 마음이 뺏겨서 주님께 따라간다고 주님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주님은 보이지도 않는 곳에 홀로 자기 만족 가운데 빠져서 사는 어리석은 자가 아닌지를 살피시기를 원하고 돌이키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깨어 일어나야 합니다. 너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우리에게 빛이 비추어졌으니 잠자는 자들아 깨어 일어나라. 빛이 비추었으니 잠자는 자야 깨어 일어나라고 하셨던 말씀처럼 오늘 주님의 말씀이 너희 마음이 있는 곳에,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고 하늘과 하나님과 그 나라와 주님과 세상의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 마음속에 우리의 힘, 우리의 표대, 우리가 걸어가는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일을 생각하고 있는지 깊이 상고하시기를 바라고, 내가 하는 일이 믿음의 길이라고 말하면서도 자기가 하는 일은 알지도 못하고 속옷을 제비 뽑는 어리석은 자의 주님 앞에서 산다고 주님 앞에 있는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아놓고 하고 앉았는 이러한 슬픔의 일들이 우리 속에 벌어지지 않도록 오늘 재물과 하나님은 겸하여 섬길 수 없음을 일깨워 주시는 주님의 말씀 속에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렇게 지금 잘 살아. 나는 지금도 뭔가를 누구를 위해인가를 위해서 기도해. 나는 지금 무언가를 위해서 소망하고 살아가고 있어라고 자기 스스로 자기 하는 일에 안주하지 말고 주님의 말씀과 함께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길과 동행하는 살아있는 믿음의 생활이 되시기를 바라고 순종하는 믿음의 생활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주님을 십자가에 박아놓고 그리고 그것을 차지하고자 희희낙락하는 그 어리석은 사람들이 오늘 자신이 아닌지, 내 보물은 하늘에 쌓아두어 있는지, 내 마음과 내 눈은 그곳을 바라보며 나아가는지 우리 자신을 돌이키게 하시고 일깨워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일은 버려두고 주님의 뜻은 버려두고 자기 일과 자기 뜻을 위하여 살아가는 신앙은 아닌지 우리를 일깨워 주셔서 하나님의 성령의 주장하심을 따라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하며 잠들지 아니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강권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복된 날입니다. 주님을 찬송하며 생명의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의 주신 영광을 찬송하며 은혜로 인하여 예물을 드리며 주님의 머리에 향유를 붓는 이 아름다운 은혜의 삶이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또한 신앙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복된 날이 되게 하시며 은혜로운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주님 앞에 나아가 예배와 찬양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며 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시고 생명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